내가 얘기 듣기로 이거는 그냥 소문일 수도 있는데 남자분들 중에 찜질방이나 이런 데 가면은 속옷을 안 입는 분들도 있다고 내가 들었는데. 그 헬스복도 그렇고 속옷을 안 입는다고 그러시던데. 내가 어디서 봤어 그거를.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엔간하면은 헬스장에서 헬스복을 안 입으려고 하긴 하거든? 약간 찝찝하니까. 뭐 남자 옷 여자 옷 이렇게 돼 있긴 한데 그래도 섞이면 혹시 모르잖아요. 안 입는다고요? 왜 입냐고요? 찜질방은 보통 안 입는다고요? 아니 속옷을 하나 더 챙겨가면 되잖아. 보통 안 입지 않냐고요? 어 이게 당연한 거야? 속옷을 안 입어? 아 그래? <laughs> 아니 열에 일곱 여덟 명은 안 입는다고요? 헬스장은 입고 찜질방은 안 입지 않냐고요? 어머나. 찜질하고 나오면 밑에 시원하다고요? 이게 무슨 말이야? 여성분들도 안 입는 사람이 많다고요? 내가 이상한 거야? 내가 속옷 입는 내가 이상한 건가? 뭐, 뭐를 물어봐야 되지 님들한테? 어, 너무 과반수가 이렇게 나오니까 내가 잘못된 것처럼 나 지금 뭔가 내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. 헬스장은 입어도 찜질방은 안 입는다고요? 근데 아까 전에 헬스장에서도 안 입는다는 사람이 있었는데? 남자는 자신감이라면서? 런닝 뛰고 하면 더워서 빤쭈를 벗어야 된다고요? 아 대체 평상시에 빤쭈를 왜 입고 다니는 거야? 평상시에 안 입고 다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평상시에도 안 입을 때가 있다고요? 도와줘. <laughs> 도와줘. 난 그냥 그게 소문인 줄 알았어. 근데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하는구나. 속옷 정도가 케바케구나. 그러니까 이게 그럴 그러니까 그게 그럴 수 있나 보다. 아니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내 동생이랑 그 의동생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겠습니다. 자, 전화 한번 해볼게요. 아빠한테도 전화해야 되나? 두 명한테만 아까 얘기 나왔던 두 명한테만 딱 물어보겠습니다. 에따야, 나 지금 방송 중인데 뭐 하나 물어볼게.
네. 네.
너 헬스장 가봤어?
네.
헬스장에서 헬스복 입어봤어?
예.
헬스복 입을 때 너 속옷 입어?
입지.
<laughs> 그래? 그럼 또 뭐 하나 또 물어볼게. 너 찜질방 가봤어?
어. 가봤지.
찜질방에서 찜질복 빌려봤어?
일로 왔지.
그때 속옷 입어?
입지.
<laughs> 오케이, 알겠어. 이만.
어, 어.
어. 이미지 관리하는 거라고요? 어, 참, 내 동생? 어, 야, 동생, 제발. 동생아, 누나 지금 방송 중인데
네.
너 혹시 헬스장에서 헬스복 입어봤니?
헬스복 오 입어봤지?
헬스복 입을 때 너 속옷 입어?
헬스할 때는 입지 않을까?
<laughs> 그럼 뭐 할 때 안 입냐?
찜질방 갈 때.
<laughs> 아, 찜질방에서 왜 안 입어?
찜질방에서는 어차피 그 뭐야 사우나도 해야 되고 하면은 땀이 또 이게 막 나잖아.
어.
그래서 그냥 어차피 땀 내고 슝슝슝 할 거면은 그냥 하고 가는데?
<laughs> 야, 그럴 거면 평상시에 뭐 야 운동하고 그러는데 야 그 그 뭐 운전하면서 엉뜨 틀어놓고 야 속옷 왜 입냐?
아이, 그래도 그거는 막 그렇게 심하게 땀이 안 나니까 그냥 괜찮아.
어, 알, 알겠어.
알겠죠?
어.
음.
나 이거 쇼츠 한번 올려가지고 댓글 한번 봐볼래. 좀 궁금한데? 쇼츠가 제 걸로 정복을 당했어요? <laughs> 네, 네, 쇼츠로 정복을 당했다는 게 너무 웃기네. 근데 개미 지옥이야. 내 쇼츠가 한번 관심 있어서 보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저의 한 천 개의 쇼츠가 노출이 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거 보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. 거의 개미지옥과 다름없어, 내가 봤을 때. 씨, 자식들이. 좀 화가 나야 잘 돼. 좀 화나야 돼. <laughs> 어, 미션이다. 아, 못하겠어요. 아, 못하겠어요. 저 사람들한테 절대 못 듣는단 말이에요. 흥항. 누구라도 한 번, 한 번이라도 흥항. 항항. 어, 뭐야. 흥항이 뭐야. 어, 실망스럽네, 매짱. 아, 이거 귀여운 척 하면은 못 들을 것 같은데. 어떤 식으로 하지? 그러면 고전 방법으로 가자. 봐봐, 내가 이렇게 봐봐. 이거 잘 봐봐. 여기 이렇게 귀가 있잖아. 지금! <laughs> 아, 부끄러워. 방금 뭐 한 거야? 아, 방금 뭐 한 거야? 누가 했어?
노력, 애교로 도전.
<laughs> 아, 아, 방금 했는데. 아. 아니, 방금 그렇게 귀를 없앴을 때 나 자신이 너무 못생겼었어. 이 사람들한테 그 소리 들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모르겠거든요. 의도하지 않을 때 꼭 귀엽다고 하던데. 기분 나쁘다고요? 내가 더 기분 나쁨. <laughs> <laughs> 아니 오랜만에 하니까 좀 신나네. <laughs> 배그 이어폰이나 헤드셋이냐? 방 발음 좀 이상했던 것 같은데. 배그 이어폰이냐 헤드셋이냐? 아 왜 발음이 왜 이러지? 이어폰이냐 헤드셋이냐? 헤드셋이냐? 아 왜 헤드셋 발음이 안 되지? 안 돼. 이어폰이냐 헤드셋이냐? 안 되는데? 이어폰이냐 헤드셋이냐? 아 코가 막혀서 그런가? 어 이제부터는 투 포인트 포인트 안 돼. 이제는 돈 주고 룰렛 돌려야 돼. <laughs> 다 썼지? <laughs> 배그 유튜브 보면 알고리즘도 계속 걸리고 잘하시는데 시청자가 적은 이유가 궁금합니다. 제 멋대로 해서 그래요? 저 막 기분 안 좋으면 저 나가라 그래요. <laughs> 아 기분 안 좋으니까 나가세요. 아 말 걸지 마세요. 이러니까 말 안 걸고 나가던데. <coughs> 어 말 시키지 마세요. 아. <coughs> 냥, 낭, 나, 낭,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<laughs> 자, 자. 싸우자, 싸우자 이 자식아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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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항. 때리지 마. 이거 진짜 안 웃겼어요? 어떤 분이 내 이 헬멧을 보더니 요 헬멧 있잖아 위에 요거 보더니 위에 이건 뭐 헬멧 위에다 총알인가요 뭔가요? 막 사람이 이래가지고 내가 아 그거 좀 이따 쓰려고 그 에스알 총알 정수리에다가 잠깐 꼽아놨어요 이랬는데 그거 안 웃겼어? 졸라 웃긴데 그거? <laughs> 아니 나 좀 아 웃음을 강요하는 타입이야 내가. 웃기지? 약간 안 웃겨? 하면서 진짜야 이러면서 나 지금 세 번째 얘기한 거거든? 아무도 안 웃어가지고. 황당해서 그래. 어떻게 내 방에 있는 사람들이 저게 안 웃길 수가 있지? 조금도 안 웃겨요? 참. 와 유머 코드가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. 예. 헤드셋. 헤드셋은 되거든? 근데 이어폰이랑 <laughs> <laughs> 아니 조리퐁도 아니고 웬 이어퐁이야. 아 그지 같네 정말 씨. 삼 대 해봤냐고요? 아니 삼 대 그 벤치프레스 있잖아. 이거는 못 하겠던데요? 다른 거 그 데드리프트랑 스쿼트는 했는데 벤치프레스는 팔에 힘이 없어서 못 하겠던데. 거의 심각한 수준이에요. 병, 나보고 누워만 있니. 가슴 운동인데 팔로? 그래도 팔에 기본적으로 힘이 있어야 그걸 들지 않아요? 아니 가슴 운동이라고 해서 가슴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 않아? <laughs> 뭐지? 킥드럼 베이스인가 지금? 아니 가슴 운동인데 팔 안 쓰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. <laughs> 방금 좀 죽은 생선 같지 않았어 방금? 저 위에는 요쪽, 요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소리가 좀 먼데? Monday, Tuesday. 이번 성장 스킨이요? 어 이번, 이번에 무슨 승, 승, 아, 수업? 어떻게 하더라? 감사합니다. 이렇게? 감사합니다. 방종 때리기. 구독? 아이씨, 안 해.